부산의 명물 김나경입니다.
아, 본인이 명물이시구나. 알겠습니다. 부산에 자갈치만 있는 줄 알았는데 본인도 명물이시군요.
성주의 명물 원정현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여자친구 부산의 명물 정구
김해 자랑, 김해 일원 시장 출마하겠습니다.
<laughs>
여자친구 김보성입니다.
열심히
아, 알겠습니다. 정말 재수없네요.
화이팅!
알겠습니다. 자, 아, 클럽도 가고 제일 뭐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천천히 생각하세요.
찍어주는 거야?
알겠습니다. 자, 여기도 소리 지르는 거 준비 시작! 야. 어, 자기만 특색 있어야 돼요. 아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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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우리 아버님.
슬로프 소개해준다며.
아, 이런 당돌한 자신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맞다. 여기가 루키, 여기가 레이더스 하단, 그리고 여기가 이스턴, 그리고 저게 야마, 이게 야마가, 이게 서역,
갑시다. 준비 시작! 어, 알았습니다. 웃기지도 않고 뭐 별것도 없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자, 남자친구가 잘해야 됩니다. 준비 시작! 아! 안 됩니다. 아버님이 간절하. 이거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죠?
서역계 이거 맞지?
여기는 뭐, 어디서 소개도 한번 해주세요. 그럼 어떻게 오셨는지.
맞나?
맞지?
어, 살짝 골드키위 같아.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소리 한번 지를 수 있겠습니까?
귀엽네.
뭐? 요 사과해 빨리.
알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선생님. 아, 큰일 납니다. 나타나지.
와, 맛있겠다. 와!
자, 이제 카운트다운 오십 초입니다. 다 같이 함께 보시죠. 칠, 육, 오,
육, 오, 사, 삼, 이, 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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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세 살! 자, 여러분들 벌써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 한번 저랑 잘 살아보도록 하고 다 같이 화이팅 합시다. 제가 먼저 화이팅하면 여러분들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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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살아봅시다 한번. 와! 항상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걱정해주시고 챙겨주시고 그런 많은 구독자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올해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이 밝았습니다.
자, 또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는데 또 새해 목표로 올해는 여자친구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하는 이제 엠비티아이 I인 남성분들을 위한 그런 flirting 기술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또 새해고 이제 술 먹을 일도 많을 텐데, 자, 이제 술자리 flirting을 좀 알려드리자고 술자리 flirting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술자리 flirting. 자, 제일 기본적인 거. 이거 많은 분들이 알고 있죠. 이렇게 해서 짠 할 때 짠, 쓱. 이건 뭐 flirting이라고도 할 수도 없는 그런 기초적인 스킬이고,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 또 뻔한 거, 손 사이즈. 이렇게 해서 음, 손 진짜 작다 하면서 바로 들어갑니다. 바로 들어간 다음에 뭘 해야 되냐, 여기서 끝내면 안 되고 바로 음, 핸드크림 냄새 엄청 좋다, 핸드크림 뭐 쓰냐 물어보고, 자, 뭘 쓴다 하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핸드폰을 꺼내서 쿠팡 로켓 배송으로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또 술을 먹다 보면은 주량 얘기가 나올 텐데, 이제 또 하수인 남자들이 이제 또 주량이 얼마야 이렇게 물어보면은 자기는 뭐 술 뭐 잘 먹고 싶은 마음에, 좀 세 보이고 싶은 마음에 뭐 두 병, 두 병 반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이러면 안 되고, 자, 네 주량이 얼마냐 이렇게 하면은 난 니랑 있기만 해도 니한테 취할 것 같은데, 이렇게 바로 날려줍니다. 그럼 한 오십 퍼센트는 넘어갔죠 이미. 그러면 그 뒤로는 술을 안 먹어도 뭐 술술 풀리기 때문에 성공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요새 유행하는 멘트가 하나 있죠. 사과는 사로 시작하고 바나나는 바로 시작하는데 왜 내 행복은 너로 시작하지? 이 정도면 뭐 올해 한 여섯 명 정도는 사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올해도 한번 같이 힘내봅시다. 화이팅! 자, 또 한 가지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은 이건 진짜 꿀팁인데, 자, 가끔씩 택시를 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럴 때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문 열어주고 여성분들을 먼저 타게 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것보다는 택시 문을 열고 자기가 먼저 타는 게 좀 더 배려심이 있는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은 이 택시 뒷자리가 좁지 않습니까? 근데 그 좁은 공간에서 문 열고 타고 안쪽까지 들어가는 게 이게 은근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 바깥에 태우고 이렇게 쇼 타고 쇼 빨리 내릴 수 있게 하는 이런 모습이 좀 더 좋은 게 아닌가. 네, 이게 진짜 꿀팁이고요. 한번 써먹어 보세요.
남자를 울렸으면 책임져야지. 네가 뭘 알아 남자의 마음을. 모든 걸 다 주니까 떠난다는 그 여자, 내 전부를 다 가져간 그 여자, 한때는 내가 정말 사랑했던 그 여자, 다 믿었었어 바보같이. 우리 미치도록 사랑했어.
지금 찍어야 돼.
I'm a crazy, I'm a crazy, I'm a crazy. 이란 말도 없이 사라진 그대, 쉽게 흘려진 눈물 빈칸에 가득히 고여 거리는 온통 투명한 유리알 속 어?
올라가면 끝.
따뜻한 손이라도
잡아볼 수만 있었다면 아직은 그대의 온기 남아 있겠지만 비바람이 부는 길가에 홀로 애태우는 이 자리 두 뼘의 비바람만 차게 부는데. 와, 이제부터다. 사랑한다 말해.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휴무여서 이제 대전 가서 쇼핑을 좀 했는데, 자, 뭐 샀는지 한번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 후리스. 네, 후리스 일단 일할 때 입으려고 후리스 하나 샀고, 자, 다음은 돌돌이 청소용 돌돌이 샀고요. 그리고 바라클라바, 이것도 이제 일할 때 이 머리 뒤집어 쓰는 거, 바로 강도룩, 범죄자룩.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정용 젓가락. 이 사람들이 이제 제 젓가락질 가지고 하도 뭐라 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에디슨 젓가락 성인용. 저의 달라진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민석이 할 말 없나?
유튜브 많이 봐주세요.
네. <laughs>